한국에 계신 동안 당신이 무심코 한 행동 하나가 미국 영주권을 영구적으로 박탈당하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은 당신이 그 행동을 했다는 사실조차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지 않으면 다음 입국 시 공항에서 멈춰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한국 방문 중 절대 해서는 안 될 10가지 치명적인 행동을 공개합니다. 작년에만 이 실수들로 인해 수백 명의 60대 이상 한인 영주권자들이 재입국을 거부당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것이 문제가 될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민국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소문이 아닙니다. 미국 시민권 및 이민국 내부 보고서와 실제 추방 사례를 기반으로 한 검증된 정보입니다. 현재 미국과 한국 정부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한국에서 하는 모든 행동이 기록되고 있으며 미국 재입국 시 심사 자료로 사용됩니다. 이 영상의 정보를 모르면 당신의 영주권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국에서 사업자 등록 또는 직장 근무, 한국에 방문 중 사업자 등록을 하거나 정규직으로 취업하는 순간 당신의 영주권은 심각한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미국 영주권은 미국을 주거주지로 삼겠다는 의도를 증명해야 유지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사업을 운영하거나 직장에 다니면 이민국은 당신이 더 이상 미국에 거주할 의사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특히 한국 국세청에 사업자로 등록되거나 한국 회사에서 급여를 받으면 이 모든 기록이 자동으로 미국 세무당국 및 이민국과 공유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잠깐만 도와주려고 또는 가족 사업을 관리하려고 사업자 등록을 하는데 이것이 나중에 재입국 거부 사유가 됩니다. 심지어 무급으로 일했더라도 공식 기록에 당신의 이름이 올라가 있다면 문제가 됩니다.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에서는 최근 한 65세 한인 남성이 한국에서 3년간 자영업을 한 사실이 밝혀져 영주권을 즉시 압수당했습니다. 해결책? 절대로 한국에서 공식적인 고용이나 사업 활동을 하지 마세요. 만약 가족 사업을 도와야 한다면 서류상 이름을 올리지 말고 비공식적으로만 도우세요. 이미 등록했다면 즉시 폐업 신고를 하고 관련 서류를 모두 보관하세요. 두 번째, 한국 건강보험, 의료보험 가입 및 사용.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하거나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당신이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가 됩니다.
한국건강보험공단은 가입자의 거주지 정보를 국세청 및 행정안전부와 공유하며 이 데이터는 미국 세무당국을 통해 이민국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경우 정기적인 병원 방문 기록이 쌓이면 한국에 계속 거주 중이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3개월 동안 매주 병원에 다닌 기록이 있다면 재입국 심사에서 왜 미국 병원을 이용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또한 한국 건강보험료를 납부한 기록은 한국 세무 시스템에 남아 당신이 한국 거주자로 간주되는 근거가 됩니다. 많은 한인들이 한국 병원이 더 저렴하고 편하니까 라는 이유로 건강보험을 사용하지만 이것이 영주권 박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서는 한 68세 여성이 한국 건강보험 사용 내역 때문에 2차 심사를 받고 경고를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해결책. 한국 방문 중 아프면 여행자 보험을 사용하거나 전액자비로 진료를 받으세요. 절대 한국 건강보험에 가입하거나 사용하지 마세요. 이미 가입되어 있다면 즉시 탈퇴하고 탈퇴 확인서를 보관하세요. 세 번째, 한국은행 계좌의 대규모 자금 보관 및 거래. 한국은행 계좌에 대량의 돈을 장기간 보관하거나 정기적으로 큰 금액을 입출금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미국 세법에 따라 해외 금융계좌에 1만 달러 이상이 있으면 매년 FBAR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이를 신고하지 않으면 계좌당 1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며 고의적 누락으로 판단되면 10만 달러 또는 계좌 잔액의 50% 중 큰 금액이 벌금으로 부과됩니다. 또한 한국은행 거래 내역은 한국 국세청을 통해 미국 국세청과 자동으로 공유됩니다. 특히 부동산 매매, 대규모 송금, 정기 예금 같은 거래는 당신이 한국에 재정적 기반을 두고 있다는 증거로 사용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한국은행 이자가 더 높으니까 또는 환율 때문에 라는 이유로 큰 돈을 한국에 두지만 이것이 영주권 심사에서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는 한 63세 남성이 한국 계좌에 20만 달러를 보관한 사실이 밝혀져 추가 심사를 받았습니다. 해결책, 한국 계좌는 최소한의 금액만 유지하고 대부분의 자산은 미국 계좌에 보관하세요. 해외 계좌 신고를 절대 빠뜨리지 마세요. 회계사와 상담하여 모든 해외 자산을 정확히 신고하세요. 네 번째, 한국 세무 시스템의 거주자로 등록, 한국 국세청의 거주자로 등록되거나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한국 세법상 1년에 183일 이상 한국에 머물면 자동으로 거주자로 간주되며 이 경우 전 세계 소득에 대해 한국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문제는 한국 거주자로 등록되면 미국 이민국 입장에서 당신은 한국에 살고 있다는 공식 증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과 미국은 조세 정보 자동 교환 협정을 맺고 있어 한국 국세청에 신고한 모든 내용이 미국 국세청으로 전달됩니다. 많은 한인들이 한국에서 부동산 임대 소득이나 이자 소득이 있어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데 이것이 영주권 유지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경우 한국에서 연금을 받거나 부동산 소득이 있으면 자동으로 세금 신고 대상이 됩니다. 시애틀 타코마 국제공항에서는 한 67세 여성이 한국 세무 신고 기록 때문에 재입국이 지연된 사례가 있습니다. 해결책. 한국에서 소득이 발생해도 가능하면 비거주자 세율로 원천 징수만 하고 거주자 신고는 피하세요. 이미 거주자로 등록되었다면 세무사와 상담하여 비거주자로 전환하세요. 다섯 번째, 한국 주소를 공식 서류에 사용. 한국 주소를 은행, 보험, 정부 기관 서류에 사용하는 것은 당신이 한국에 거주한다는 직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미국 영주권자는 항상 미국 주소를 주거주지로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한인들이 편의상 한국 주소를 각종 서류에 적는데 이 정보들이 나중에 이민국 심사에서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은행 계좌의 주소가 서울로 되어 있거나 한국 휴대폰 가입 시 한국 주소를 사용하면 문제가 됩니다. 또한 한국 정부 기관에서 발송하는 우편물이 한국 주소로 정기적으로 도착하면 이것도 거주 증거로 간주됩니다. 심지어 택배나 온라인 쇼핑 배송지를 한국으로 설정하는 것도 누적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경우 자녀 집 주소를 사용하더라도 자주 사용하면 실제 거주지는 한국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에서는 한 64세 남성이 한국 주소로 된 은행 명세서 때문에 질문을 받았습니다. 해결책. 모든 공식 서류에는 반드시 미국 주소만 사용하세요. 한국에서 우편물을 받아야 한다면 가족이나 친구 이름으로 받고 당신 이름은 사용하지 마세요. 미국 주소를 forwarding 서비스로 연결하여 한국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장기 부동산 임대 계약 체결. 한국에서 1년 이상의 장기 임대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전세나 월세 계약서는 법적 문서로 당신이 그 기간 동안 한국에 거주할 의도가 있다는 명백한 증거가 됩니다. 한국의 임대차 계약은 정부에 신고되며 특히 전세금이 억 원 이상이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됩니다. 이 정보는 미국 세무당국과 공유될 수 있으며 영주권 심사 시 왜 한국에 집을 얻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부모님 간병을 위해 또는 건강 문제로 잠시 한국에 집을 얻지만 계약 기간이 길면 이민국은 영구 귀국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임대차 계약서에 당신 이름이 들어가면 주민등록이 자동으로 그 주소로 이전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이 한국으로 되어 있으면 영주권은 거의 확실히 위험에 처합니다. 댈러스 포트워스 국제공항에서는 한 66세 여성이 2년 전세 계약 때문에 재입국 심사가 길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해결책. 한국에 머물러야 한다면 단기 숙소나 호텔을 이용하세요. 임대 계약을 해야 한다면 6개월 이하 단기로 하고 계약자를 가족 이름으로 하세요. 절대 본인 명의로 장기 계약하지 마세요. 일곱 번째, 한국 휴대폰 장기 요금제 가입. 한국에서 본인 명의로 휴대폰 번호를 개통하고 장기 요금제에 가입하는 것은 거주 증거가 됩니다. 한국 통신사들은 가입자 정보를 정부와 공유하며 특히 2년 약정 같은 장기 요금제는 당신이 한국에 오래 머물 계획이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휴대폰 사용 기록, 특히 통화 패턴과 위치 정보는 당신이 실제로 어디에 사는지를 보여주는 디지털 증거입니다. 미국 재입국 심사에서 휴대폰을 검사할 때 한국 번호로 수개월간 정기적으로 통화한 기록이 나오면 문제가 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한국 가족들과 연락하기 편하게 한국 번호를 유지하지만 이것이 나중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한국 번호로 은행, 병원, 관공서와 통화한 기록이 많으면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보스턴 로건 국제공항에서는 한 62세 남성이 3년간 유지한 한국 휴대폰 번호 때문에 추가 질문을 받았습니다. 해결책. 한국 방문 시 선불 유심이나 단기 여행자 요금제만 사용하세요. 장기 약정은 절대 하지 마세요. 한국 가족과 연락은 미국 번호로 국제전화나 인터넷 전화를 사용하세요. 여덟 번째, 한국에서 자동차 구매 및 등록. 한국에서 자동차를 구매하거나 본인 명의로 등록하는 것은 영주권에 치명적입니다. 자동차 등록은 가장 강력한 거주 증거 중 하나이며 한국 정부는 차량 소유자 정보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에는 주소, 이름, 주민등록번호가 모두 기재되며 이 정보는 경찰청, 국세청과 공유됩니다. 또한 자동차 보험 가입 시에도 거주 정보가 필요하며 정기적인 보험료 납부는 당신이 한국에 계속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심지어 중고차를 구매하더라도 등록 과정에서 동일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한국에 오래 있을 거라 차가 필요해서 또는 가족이 쓰라고 차를 사는데 명의가 본인으로 되어 있으면 영주권이 위험합니다. 또한 교통 범칙금이나 주차 위반 딱지도 당신의 한국 거주를 증명하는 기록이 됩니다. 애틀랜타 하츠필드 잭슨 국제공항에서는 한 69세 남성이 한국 차량 등록 때문에 영주권 재심사를 받았습니다. 해결책. 절대로 본인 명의로 차를 사지 마세요. 차가 필요하면 렌트카를 이용하거나 가족 명의로 구매하고 당신은 운전만 하세요. 이미 등록했다면 즉시 매각하거나 명의 이전하세요. 아홉 번째, 자녀를 한국 학교에 장기 등록 자녀나 손자녀를 한국 학교에 학기 단위로 등록하는 것은 가족 전체가 한국에 거주한다는 증거가 됩니다. 한국 교육부는 학생 정보를 관리하며 특히 6개월 이상 재학하면 정규 학생으로 기록됩니다. 이 경우 부모나 조부모의 거주지도 함께 등록되며 이 정보가 주민등록 시스템과 연동됩니다. 미국 이민국은 자녀의 교육 환경을 영주권자의 거주 의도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만약 당신의 자녀가 한국 학교에 다니고 있다면 이민국은 당신은 자녀와 함께 한국에 살고 있다고 결론 내립니다. 많은 60대 한인 조부모들이 손주를 돌보기 위해 한국에 오래 머물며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데 이것이 영주권에 영향을 줍니다. 학교 등록 서류에는 보호자 정보가 필요하며 당신이 보호자로 등록되면 더욱 문제가 됩니다. 디트로이트 메트로폴리탄 공항에서는 한 65세 할머니가 손주의 한국 학교 재학 증명서 때문에 질문을 받았습니다. 해결책. 자녀는 미국 학교에 계속 다니게 하고 한국 방문은 방학 기간에만 하세요. 부득이하게 한국 학교를 다녀야 한다면 단기 체험 프로그램으로 등록하고 정규 학생으로 등록하지 마세요. 10번째, 소셜미디어에 한국 거주 게시물 업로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같은 소셜미디어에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또는 한국 생활 적응 중 같은 게시물을 올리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미국 세관국 경보청은 입국 심사 시 소셜미디어를 확인할 권한이 있으며 실제로 자주 확인합니다. 당신이 한국 레스토랑, 병원, 관공서에서 찍은 사진들이 수개월에 걸쳐 올라와 있다면 이것은 당신이 한국에 거주한다는 시각적 증거가 됩니다.
특히 게시물의 위치 태그를 한국으로 설정하거나 집에서, 우리 동네에서 같은 표현을 쓰면 더욱 문제가 됩니다. 많은 60대 한인들이 가족, 친구들과 소통하기 위해 일상을 공유하는데 이것이 나중에 영주권 심사에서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태그한 게시물도 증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오늘 서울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라며 당신을 태그하면 이것도 기록으로 남습니다. 마이애미 국제공항에서는 한 60세 여성이 페이스북 게시물 때문에 추가 심사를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해결책. 한국 방문 중에는 소셜미디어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게시물을 올린다면 한국 여행 중, 방문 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절대 살고 있다는 뉘앙스를 주지 마세요. 위치 태그는 끄고 과거 게시물도 검토하여 위험한 내용은 삭제하세요. 이 10가지 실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명의 한인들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음 입국 심사에서 멈춰질 때까지 문제를 모를 것입니다. 당신이 한국에서 한 모든 행동은 이미 기록되고 있으며 미국 재입국 시 심사 자료로 사용됩니다. 지금 수정하지 않으면 공항에서 영주권을 잃을 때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이 정보가 당신의 영주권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공항 입국 심사에서 절대 대답하면 안 되는 위험한 질문들을 공개합니다. 알림을 켜두시면 당신의 영주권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